조금만 기다리세요. 얼굴 관리 좀 하고. 나는 그지라 나는 아무리 곽설이라도 얼굴 관리를 하면서 사는 년이라. 그러다가 돈 많은 놈 하나 걸리면 팔자 고치는 거고, 안 걸리면 개고생 갖다 뒤지는 거고. 응. 누가 불렀는데? 어? 아유. 아니 오빠 왜, 아이고 자꾸 주시고 그래. 부담. 아유. 어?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. 어. 어. 이제 신청곡을 절대 다 다시는 안 된다고 내가 얘기했잖아. 오빠, 오빠를 위해서 신청곡 벌써 오늘 세 개나 해줬잖아. 어, 그래서, 어, 그랬으면 됐지. 어, 이게 이건 줬으니까는, 어, 이따가 내가 차라리 몸 한번 줄게. 어, 이렇게, 어. 어제, 어저께 거시기, 어, 생리 끝나갖고 아직 오늘 깨끗한 날이요. 그게, 음. 아, 이해해, 이해해, 이해해. 응. 자, 준비되시면 이제 오빠 눈에 뭐 들어갔어? 왜 자꾸 자꾸 이래 나한테 쳐다보면서? 어, 아, 그러니까 아니 자꾸 날 보면서 자꾸 이래. 오빠 눈에 뭐 들어갔나 싶어가지고. 어, 약간 또 봐, 지금도 자꾸 응, 응, 여기 마비 왔는가? 어, 뭐, 쉬지 않고 계속 이러네. 어, 그래서 어. <laughs> 자, 갑시다. 이제 큐. 너는 지금 시작이야. 한순간도 놓칠 순 없어. 그대 그는 운명도 있는 것이 이제 와서 돌이키지 말아요. 지금 내가 가야 하는 일 이젠 정말 눈거품이야. 정말 이럴 거면 돌이키지 말아요. 지금 난 아닌데 하늘에도 별들도 나를 보며 오라 하는데 어차피 그대 마음에 안 좋아 몰라 떠나가는데 돌이키지 마, 돌이키지 마. 모든 것이 지금 시작이야. 한순간도 놓칠 순 없어. 그래 눈을 뜨면 보이는 것이 이제 와서 언제가 말들도 나를 보며 오라 하는데 어차피 그대 마음에 한동안 모르고 떠나가는데 돌이키지 마, 돌이키지 마. 모든 것이 지금 시작이야. 한순간도 놓칠 순 없어. 그래 눈을 뜨면 보이는 것이 이제 와서 돌이키지 말아요. 이제 와서 돌이키지 말아요. 예! 기적이요 나를 두고 멀리 간 나의 이제 잊어야 하는 잊지 못한 사랑이지만 언젠가 또 만나겠지. 헤어졌다 또 만난다네. 기적소리 멀어져 가네. 내 인생은 마지막 우와 우와 빨리 기적이네. 그렇지만 외롭지 않네. 나는 또 만나겠지. 헤어졌다 또 만난다네. 기적소리 멀어져가네. 내 인생 마지막 밤이야. 우와 우와 빨리 기적이네. 그렇지만 외롭지 않네. 그렇지만 외롭지 않네.
정말 그렇게 생각해. 이 좋은 세상을 두고 서로 속상한다야. 친구로 만났으면 그건 기억조차 마세요. 좋다가 싫어진다.
아, 사탕 목캔디 그 담배 한 갑. 어, 이게 손. 어머, 이게 뭐냐면요, 다 오만 원이에요. 오만 원. 오만 원 거를 여기다가 다 이렇게 담배처럼 만들어서 줬네. 어머, 웬일이야. 어머, 감사. 어머, 어머. 오빠 또 줘. 어, 부담스럽게. 아, 야, 아유, 아, 늙은 가보, 늙은 가보, 빨리 가. 어머, 돈을 많이 써. 어머, 어, 오빠, 오빠. 어, 이제, 이제, 이제 됐어, 이제 됐어. 오빠 이제, 이제 됐네. 어. 오빠 갖고 와, 어, 갖고 와, 갖고 와, 갖고 와. 다 내 돈인데. 어. 뭐, 자, 자. 아무튼 목캔디 담배 피고 나서 목캔디 잘 먹을게요. 어, 버드리님 사랑합니다. 어. 어, 근데 이거 누가 주신 건지. 어, 어 그렇구나. 어, 이거 몇 개 안 되니까 나눠줘. 어, 드리면 다 드려야지. 몇 개 안 되는데 그걸 나눠준다면 어떡해. 어. 그러니까 소리, 소리하고 과부 담배 피잖아. 그러니까 이거 목캔디 갖다가 먹어. 응. 어, 목캔디 갖다 먹어. 어, 그러시게. 자, 우! 잠깐만 비켜보시오. 잠깐만. 씨발 돈 없으면 비켜. 돈도 없는 것들이 그냥 비켜. 아, 감사합니다. 아이고 고맙습니다. 아이고. 아이고 세상에 이런 씨발 다리가 좀 계신. 아유, 감사합니다. 아유, 고맙습니다. 아유, 아유, 어머나, 저기, 저기를 어떻게 가냐고. 잠깐만 실례하겠습니다. 잠깐만 실례. 아이고, 그냥 하나만 주셔도 되는데. 감사합니다. 아유. 아이고, 감, 감사합니다. 오늘이 끝, 끝이 아니네. 어, 앞으로 십육 일 동안 여기서 하네. 어, 감사합니다. 아이고, 십육 일 동안 진짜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이고, 고맙습니다. 아유, 아유, 아이고, 감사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거기 그렇게 서버리면은 여기 뒤에 분들이 다 안 보이네. 아우, 어, 에? 어, 내일. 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어, 고마워, 우리 왕자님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이고. 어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잠깐만 실례하겠습니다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이고, 세상에 일을 어쨌을까나. 아, 아유, 아이고, 안 줘도 된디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이고. 고마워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자, 우! 이제는 모범 고객님과 불량스러운 고객님의 솎아내는 시간이 왔습니다. 불량 고객님께서는 지금 나가야 되는 것이고, 만약에 내가 파는 물건을 사시는 분은 계속 앉아서 구경을 해도 된다 이 말입니다. 갖고 와봐라.